힘이 나, 힘이 나. 퇴근해서 힘이 나. 음, 딸랑딸랑. 어머. 네, 어서오세요. 수진 타로샵입니다. 네. 네. 아, 오늘 마지막 예약 손님 맞으시죠? 너무 잘 오셨어요. 네. 손님만 오시길 제가 목베개, 목베개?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네. 네. 아, 손님이 마지막 손님이니까 이제 좀 봐드리고 나면 퇴근이거든요. 퇴근하고 싶어가지고. 네. 음, 어디 보자. 저희 샵은 처음이시네요? 아, 타로점도 그러면 처음이세요? 네, 그러면 간단하게 이름이랑 그리고 전화번호, 어, 좋아하는 꽃 이렇게 세 개에 좀 할게요. 네. 이름이, 네, 어, 이름 예쁘시네요. 그리고 전화번호가 공일공 칠칠인가요? 아, 칠일이요. 네, 칠일. 네, 그리고 좋아하는 꽃은, 네, 장미. 네. 아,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. 그냥 좀 특별해 보이고 싶어서. 왜 다른, 다른 가게들은 주소라던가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. 그냥 꽃, 꽃 좋아하는 꽃 물어보면 좀 특별해 보일 것 같아서. 네. 네. 음, 그러면 오늘 어떤 타로점 보러 오셨나요? 뭐 예를 들면 연애라던가 아니면 사업이라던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네. 음, 그렇게 구체적인 거는 말고 전체적인 운세를 봐달라고 그러시는 거죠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인 운인데, 어, 올 한 해, 올 한 해를 봐드릴까요? 아니면, 네. 아, 최근 한 육 개월 정도로 봐드리면 될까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봐드릴게요. 아, 네. 아, 왜 화투냐고요? <laughs> 네, 화투점이에요. 네. 아, 그냥 이름만, 이름만 타로집이라고 해놓고 화투점으로 봐드려요. 네. 원래는, 잠시만요. 이게, 이게 왜 이렇게 안 열려?
어, 열었네요. 네. 여는 데만 반나절이 걸렸네요. 네. 네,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었죠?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네. 화투점. 원래 어, 이름은 죄송해요. 숨이 차네요. <laughs> 여느라고 어, 가지고 있던 힘 다 써가지고 음, 뚜껑이 어찌나 안 열리는지. 네. 음, 카페 샵 이름은 타로점인데 어, 화투점 보는 곳이에요. 네. 네네. 네, 이름만 모르셨어요? 저희 집 되게 유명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예약 해가지고 오시는데 거의 한 달 정도 걸리셨죠? 그만큼 신통방통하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봐드릴게요. 한 달 동안 운세가 어떨 건지 자, 봅시다. 네. 아, 화투점 누구한테 배웠냐고요? 어디서 배우냐고요? 아, 저 저희 할머니한테 배웠어요. 네. <laughs> 어디 뭐 학원 같은 데 가가지고 수강한 게 아니라 네. 그냥 반, 반씩 반씩 해야겠다. 자, 네. 손이 많이 어설프죠? 어, 원래 이렇게 약간 어설프게 해야 진짜 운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우리 예쁜 손님의 한 달 운세가 육 개월간의 종합적인 운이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될까요? 요? 됐다. 자, 제가 이 앞으로 앞에다 이렇게 쫙 깔아드릴 테니까, 자, 보이시죠? 안 보이시면은 제가 잠깐 머리를 좀 들어드려도 될까요? 네. 자, 여기 중에서 하나 다 뽑으세요. 네. 요거, 요거. 네. 요거. 네. 두 개 더 뽑으세요. 네. 네. 요거, 요거. 네, 요거. 하나 더. 네. 요걸 뽑아드릴까요? 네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제가 쫙 봐드릴게요. 다 되셨고요.
나머지 카드는 치워놓고 지금부터 종합운 봐드립니다. 일단 과거예요. 과거. 아, 과거에는 아, 안 좋았네. 보시면은 이 새들이, 이게 철새거든요. 철새가 뭐예요? 아, 그런 온도에 따라서 여기저기 움직여 다니는 그런 새들이잖아요. 마음이 굉장히 음, 이렇게 평탄하지 못하시고 왔다 갔다 했었네요. 거기다가 이 물도 이 검은 물 보이시죠? 이게 흙탕물. 음, 뭔가 마음에 진흙탕물 같아가지고 마음이 안정이 되지 못했던 그런 과거가 있네요. 그리고 현재, 현재를 보면은 아, 현재는 굉장히 현란하다. 현란하고, 그리고 꽃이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꽃도 보통 꽃이 아니에요. 굉장히 난, 난 같은 꽃인데 난이 굉장히 귀하잖아요. 지금 굉장히 음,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굉장히 중히 여기고 있네요. 네, 요, 요, 요 옆에 요 성냥개비 같은 것들은 지금 주변 사람들이에요. 음. 지금 굉장히 괜찮으시네요. 음. 근데 왜 점을 보러 오셨지? 그쵸? 타로점 요렇게 돼 있는데, 그러면 이제 미래는 어떻게 되냐? 음, 과거에는 좀 혼란했지만 현재는 뭐 좋아요, 아주. 그러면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볼까요? 자, 볼게요. 짜잔. 마패. 난리 났다. 지금 난리 났어요. 마패 뭔지 아시죠? 암행어사들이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. 그만큼 본인이 신분이 상승된다. 신분 상승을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. 난리 났어요, 지금. 거기다가 여기, 여기 별 두 개 떠있는 거 보시, 보이시죠? 여기? 별이 하나, 둘. 하나도 아니고 스타. 지금 스타가 될 상이다. 이런 말씀이에요. 그래가지고 요 스타 별 위에 이렇게 열매도 이렇게 열리고 아주 난리가 나는 그런 일이거든요. 신분이 스타, 본인의 스타성이 막 이렇게 열매를 맺어가지고 마패, 신분이 상승한다. 어, 지금 그런 뜻이거든요. 난리 났어요. 지금 하고 있는 일, 만약에 뭐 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면 아마 엄청 잘 풀리실 거예요. 음. 자, 되셨어요? 끝나셨어요? 네.
네. <laughs> 너무 간단해서 재미가 없어요? 근데 진짜 신통방통하다니까요. 다 맞으니까 음. 하나만 더 봐드릴까? 너무 짧아서 아쉬웠구나, 그쵸? 아, 그러면 제가 보너스로다가 애정점, 애정점 하나 더 봐드릴게요. 네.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뭔가 애정, 애정이 문제가 있구나. 눈밑이 그 새까만 것이 안색이 어둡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네. 아, 다크서클, 다크, 다크서클이에요? 네. 태어날 때부터 있으셨어요? 죄송해요. 그러면 자, 여기, 여기 이렇게 사십팔 개의 화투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세요. 네. 아, 네. 아, 솔로세요? 아, 솔로셔도 괜찮아요. 네, 어떻게 될 건지 제가 봐드릴게요. 딱 한 장만 뽑으셔야 돼요. 네, 요거, 요거. 네, 요거. 이거 맞으시죠? 네. 자, 갑니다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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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과연 우리 손님의 애정점은? 짠! 보너스! 상대방에게 피 한 장씩을 가져오신. 대박 났어요. 하이파이브! 난리 났어요. 진짜 하는 일마다 지금 다 잘 되실 그런 운이에요. 보너스! 남의 것까지 가져올 정도로 애정이 피어나는 그런 시기다라는 거거든요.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, 이러면 안 돼요, 원래는. 근데 막 애인이 있는 사람인데도 막 이제 본인한테 막 끌리는 거야. 너무 매력이 막 넘쳐. 음. 자, 그만큼 막 애정이 줄줄줄줄줄줄. 아시죠? 뭔지 아시죠? 어떡해요. 너무 부러워요. 네. 아, 난리 났어요. 이거 보너스 이 말만 봐도 벌써 기분이 좋잖아요. 그쵸? 애정이 막 피어날 그런 시기네요. 지금 운세가 완전 트이셨어요. 네, 되셨고요. 아, 네, 뭐 더 안 받으셔도 되겠죠? 음, 그러면, 어, 복채는 삼십이만 원 주고 가시면 돼요. 네. 왜 비싸냐고요? <laughs> 원래 이런 점 같은 게 다 비싼 법이에요. 그리고 제가 애정점 봐드렸잖아요. 원래, 어, 전체운 봐드리는 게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애정운이 삼십만 원. 음.
보너스. 원래 보너스가 더 비싼 법이에요. 네. 삼십이만 원 어, 지금 주고 가주세요. 네. 저 이제 퇴근해서 치킨 먹어야 돼가지고. 네. 음. 감사합니다. 네. 아니면은 제 계좌로 보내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